안녕하세요. 마녀 정아입니다. 오늘은 저 바깥에 카눈이라는 태풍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태풍과 관련된 이야기 실뜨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목은 꿀꿀이네 지붕. 어느 날 꿀꿀이네 집에 태풍이 불어왔어요. 휴! 그러더니 그만 지붕을 날려버렸지 뭐예요.
<laughs> 어떡해, 꿀꿀꿀꿀. 나는 이제 어디서 살아, 꿀꿀꿀꿀. 아, 슬프다, 꿀꿀꿀꿀.
슬피 울고 있는 꿀꿀이에게 마음씨 좋은 코끼리 아저씨가 쿵쾅 쿵쾅 다가왔어요. 그리고 꼭 안아주면서 말했지요.
꿀꿀아, 걱정하지 마. 내가 지붕을 다시 만들어줄게.
그러더니 코끼리 아저씨는 튼튼한 발로 판자를 들어 올리고 그리고 기다란 코로 나무를 감아 올려서 기둥을 세우더니 손과 발을 함께 쿵쾅 쿵쾅 못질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더니 짜잔! 아주 튼튼한 지붕이 만들어졌어요.
우와, 진짜 멋지다. 코끼리 아저씨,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감사의 표시로 이 커다란 그릇에 맛있는 과일을 담아드릴게요. 어서 드세요. 에? 과일이 안 보인다고요? 에? 착한 사람 눈에는 다 보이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그 이후로 꿀꿀이는 아주 아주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